50여 년 만에 다시 시작하는 달 탐사 계획 아르테미스의 로켓 발사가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연료 누출 문제가 발목을 잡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취재 기자 연결합니다. 류재복 기자.
네, 국제부입니다.
네, 아르테미스 발사는 애초 우리 시각으로 새벽 3시 17분으로 예정됐었는데 거의 2시간 전에 발사가 취소됐군요. 어떤 이유입니까?
네, 정확히 말씀드리면 3시간 전에 취소가 된 겁니다. 앞서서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연료 누출 문제가 또다시 발견됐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연료로 쓰이는 극저온 액체 수소가 새어나왔기 때문인데요. 로켓 발사장이 있는 미국 플로리다주 현지 시각으로 이 발사가 오후 2시 17분에 예정돼 있었는데요. 우리 시각으로는 이제 새벽 3시 17분이죠. 발사를 위해서 아침 일찍, 그러니까 현지 시각으로 오전 6시쯤부터 연료를 주입했는데 이 과정에서 누출 사실이 발견된 겁니다. 기술자들이 이를 고쳐보려고 했지만 결국 발사가 어렵다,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로켓 발사 연기는 오늘이 두 번째인데요. 지난달 29일 첫 번째 시도 역시 액체 수소 누출, 그다음에 엔진 결함이 발견돼서 미뤄졌습니다. 미 항공우주국은 첫 번째 발사가 실패한 뒤에 엔진 자체 결함은 아니고 온도 측정 센서가 문제가 있다고 보고 이를 보완하는 선에서 재발사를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며칠 만에 이번에 이제 발사를 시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만약에 센서를 교환하기 위해서 로켓을 조립동으로 옮겼으면 발사가 한 달 이상 미뤄졌을 것인데요. 자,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세 번째 발사 시도가 언제 될 것이냐, 이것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문제의 성격에 따라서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나사 측에서는 아직 재발사 일자를 밝히지는 않고 있고요. 이르면 다음 주쯤에 발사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연료 누출 정도에서 문제가 국한된다면 아마 로켓을 조립동으로 옮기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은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 결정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은 지난 1972년 아폴로 17호의 달 착륙 이후에 50년 만에 재개하는 유인 달 탐사 계획입니다. 3단계로 진행되는데 이번에가 1단계입니다. 이 사람이 타는 것이 아니고 마네킹 3개를 실어서 이 마네킹의 센서를 통해서 그 우주 비행사의 역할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1단계가 추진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국제부에서 YTN 유재복입니다.